군쟁. 유리한 곳을 먼저 점하라. 손자가 말하기를 무릇 군대를 운용하는 방법은 군주로부터 출격명령을 받으면 장군이 군대를 집합시키고 군사들을 모아서 서로 화합시켜 군영의 막사에 머물며 적과 대치해야 한다. 적보다 유리한 위치를 얻기 위해 경쟁하는 것보다 어려운 것은 없을 것이다. 군대의 경쟁이 어려운 것은 우회하면서 직진하는 효과를 만들어야 하고 나의 환란을 이득으로 바꾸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길을 돌아감으로써 얻는 이득을 가지고 적을 유인해야 한다. 적보다 나중에 출발해도 유리한 곳을 먼저 선점할 수 있다면 계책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군대가 유리한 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것은 이로움을 위한 것이며 군사들의 싸움에는 위험이 따르는 법이다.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유리한 곳을 차지하기 위해 싸우는 것은 오히려 늦어질 수도 있다. 따라서 군대의 일부를 버리고 이로움을 다툰다면 수레와 관련된 부대가 버려질 것이다. 그리하여 급하게 이동하고 밤낮으로 평소의 두 배가 넘는 속도로 행군을 하여 백 리 이상의 먼 거리를 가서 적과 이로움을 다툰다면 삼군의 장군들이 모두 포로로 잡힐 정도로 참패할 것이다. 강한 병사는 먼저 도착하지만 지친 병사는 뒤처질 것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운용법을 쓰면 군사의 십분의 일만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 오십 리를 가서 적과 이로움을 다툰다면 상장군이 큰 위험에 빠지게 되고 병사의 절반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 삼십 리를 가서 이로움을 다툰다면 삼분의 이의 병사만이 목적지에 도착하게 된다. 그러므로 군대는 군수물자가 없으면 망하게 되고 양식이 없어도 망하게 되며 축적된 물자가 없어 도망한다. 따라서 여러 이웃 제후들의 책략을 모르는 자는 만약에 대비한 외교를 사전에 해두지 못한다. 산과 숲의 험난한 곳과 늪과 못이 있는 지형을 알지 못하는 자는 병사들을 진군시킬 수 없다. 지형을 잘 아는 길잡이를 이용하지 못한다면 지리적인 이득을 얻을 수 없다. 그러므로 군대는 사기를 쳐서라도 적보다 우위에 서야 하고 이득이 있을 때에만 움직여야 한다. 군대를 분산시켰다가 집합시키는 것을 반복함으로써 변화를 일으켜야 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군대 행동의 빠르기는 질풍과 같고 더딘 움직임은 숲처럼 고요하며 침략할 때의 행동은 불처럼 기세가 왕성하고 움직이지 않을 때는 산처럼 진중하며 숨을 때는 어둠처럼 안 보이게 움직일 때는 천둥번개처럼 거세어야 하는 것이다. 적에게서 약탈한 뇌획물은 병사에게 분배해주고 점령 지역을 확대하여 그 이득을 나누어 주되 이득은 저울질하여 공평하게 나주어 주어야 한다. 그리하여 우회와 직진의 장단점을 아는 자는 승리할 것이니 이것이 전쟁의 방법이다.
군정이란 병서에서 말하길 전쟁터에서는 서로 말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신문고나 징 같은 것으로 신호를 주고받는다. 또한 눈으로 서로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깃발로 신호를 주고받는다. 이 같은 북과 깃발 등은 모두 병사의 이목을 끌기 위해 사용되는 것이다. 사람들이 이미 한 곳으로 하나같이 움직이니 곧 용감한 자라도 홀로 진격하지 못하고 겁 많은 병사들이라도 홀로 물러나지 않는다. 이것이 군사들을 부리는 방법이다. 그러므로 야간 전투에서는 불과 북을 많이 쓰고 주간 전투에서는 깃발을 많이 쓴다. 이것은 병사들의 이목을 일치시키기 위한 방법이다. 그리하여 많은 수의 적병이라 해도 기세를 탈취할 수 있고 적장의 심정을 빼앗을 수 있다. 그러므로 아침의 기세는 예리하고 주간의 기세는 느슨하여 게을러지며 저녁의 기세는 돌아가고만 싶어지는 것이다. 따라서 용병을 잘하는 자는 예리한 기세를 가진 적병을 피하고 느슨해져서 돌아갈 생각만 하는 적을 공격한다. 이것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다. 정비가 잘된 군대를 가지고 혼란한 군대를 대적하고 정숙한 군대를 가지고 화급한 적병과 대적한다면 이것이 심리전을 잘하는 것이다. 가까이 움직임으로써 적이 멀리 움직이기를 기다리고 편안히 지냄으로써 수고롭기를 기다리고 배부르게 지내면서 굶주림을 기다려야 한다. 이것이 힘을 다스리는 것이다. 질서정연하게 깃발을 세우고 오는 군대와는 싸우지 말아야 하며 당당한 진영을 갖추고 있는 적은 공격하지 말아야 한다. 이것이 상황의 변화를 다스리는 것이다. 그러므로 군대를 운용하는 방법은 높은 곳에 구릉에 있는 적을 향하여 공격하는 일은 자제해야 한다. 또한 언덕을 등진 군대에게도 공격을 가해서는 안 된다. 패배한 척하면서 도망가는 적은 추격하지 말아야 하고 정예부대도 공격하지 말아야 한다. 미끼로 던지는 군사는 잡아먹지 말고 본국으로 돌아가는 적은 가로막지 말며 포위된 적에게는 한 곳을 열어놓고 궁지에 몰린 적은 압박하지 말지니 이것이 용병하는 방법이다.